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희귀동전에 관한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단돈 500원이 무려 250만 원까지 거래된 실제 사례로 희귀동전 시장이 아직 살아있다는 강력한 증거인데요. 이 동전은 바로 1998년도에 발행된 500원 동전으로 IMF 경제위기 당시 동전 수요가 급감해 일반 통용용으로는 아예 발행되지 않았고 단지 민트 세트용으로 8,000세트만 제작되었기 때문에 유통량이 극히 적고 희소성이 매우 높으며 특히 민트 세트에서 분리된 미사용 상태의 동전은 국내에서도 200만 원 이상의 실제 거래된 사례가 있고 해외 이베이 같은 플랫폼에서는 무려 250만 원에 낙찰된 경우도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수집품이 아닌 재테크 수단으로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해당 동전이 미사용재여야 하고 상태가 완벽에 가까운 수준이어야 하며 보관 상태에 따라 가치는 천차만별로 나뉘게 되고 수집가들은 동전 홀더나 동전 캡슐, 앨범 등에 개별적으로 보관해 손상이 가지 않도록 관리하고 특히 연도별 상태별로 세밀하게 분류해 희소성을 유지하고 거래 가치를 높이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혹시 집에 오래된 저금통이나 서랍 속에 1998년 500원이 잠들어 있다면 사용감 여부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수집뱅크 코리아나 화동양행, 중고나라 당근마켓 등에서 비교 시세를 확인한 후 판매를 고민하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희귀동전 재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장 중인 동전 사진이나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에서는 4989 코너를 신설하여 매주 토요일 밤 10시에 유튜브 영상으로 희귀동전 거래 정보를 소개하고 영상 설명란에는 동전을 사거나 판매할 수 있는 거래소 영상 링크를 정리해두었으니 클릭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제품 보기에는 희귀동전 수집에 필요한 동전 홀드, 동전 캡슐, 동전 앨범 등의 제품을 안내하고 있으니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매해주세요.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 보신 김에 서랍 속 보물찾기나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 중고나라 등에서 희귀동전 수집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말로 삶을 바꿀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